안녕하세요, 오네입니다. 이번 영상은 1월 23일 패치 이후에 인파이터 시너지 스킬이 추가됨에 따라서 스킬 트리를 어떻게 변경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영상 만들게 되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3호 트리와 44 트리가 있지만 3호 트리 먼저 보고 44 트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로아의 사이트에 인파이터 랭커분들의 자료를 사용하였습니다. 일단 보통 3호 트리에서는 철포 난격을 많이 채용하였지만 철포 난격이 빠지고 맹호격으로 바뀌는 모습입니다. 트라이포드 경우에는 맹호격은 취향에 따라 4개에서 10개까지 주는 분들이 많았고 현재 저의 경우에는 7개까지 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4 트리에서 조금 특이한 점은 철포 난격을 빼고 맹호격을 넣을 줄 알았지만 의외로 난타영권이 빠지고 맹호격을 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주간 레이드를 준비 중인 인파이터 지인에게 물어본 결과 난타영권이 무력화가 가장 좋은데 현재 무력화 수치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난타영권을 빼고 맹호격을 채용한다 라고 하네요. 1월 23일 이후에 많은 인파이터 분들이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되셔서 스킬 초기화하는데 2만 실링 정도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